아, 진짜 더러워서 못 해먹겠네. 위에서는 까라면 까, 쪼아대고 신입은 이게 제 일이에요? 라며 대들고. 도대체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어서 이 샌드위치 신세가 된 거야. 월급은 쥐꼬리만 한데 욕은 바가지로 먹는 기분 다들 아시죠? 잠깐 진정하고 여기 이 컵을 한번 보세요. 세상엔 두 종류의 컵이 있습니다. 돈 벌려고 억지로 만들어낸 컵과 이 컵을 사용할 사람을 위해 정성껏 빚은 컵. 과연 어느 쪽이 명품이 될까요? 아, 내가 상사 비위 맞추러 회사 온 거였나? 아니죠. 내 노력의 결과물은 쓸 사람, 즉 고객을 위해 일하는 겁니다. 관점을 바꾸니까 상사의 잔소리는 그저 배경음악이 되네요. 어차피 내 실력은 계속 늘고 있으니까요. 내가 만든 작품은 내가 제일 잘하니까. 직장을 돈만 벌려고 다녀서는 안 됩니다. 직장의 일을 나의 사회 공부라고 생각하면 당신이 주인이 됩니다. 오늘부터 딱 백 일만 상사가 아닌 당신의 고객을 위해 일해보세요. 지옥 같던 회사가 당신의 성장 놀이터로 바뀔 겁니다.